반짝 눈부신 날 짠하고 나타날 것 같아. 방금 짓궂은 그 표정, 문득 머리 위로
자, 우리 삼 학년들 그동안 공부한다고 고생 많았다, 그죠? 어, 남은 시간들도 마무리 잘 하고 이 열매를, 맛있는 열매를 잘 따 먹을 수 있도록 합시다. 모두 자, 힘내서.
삼 학년 고생했습니다. 향후를 이끌 되겠습니다. 삼 학년 파이팅!
어, 우리 삼 학년들 일 년 동안 너무 고생 많았고요. 마지막까지 좋은 결실 맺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화이팅!
안녕. 얘들아, 너무 수고 많았고 지금까지 열심히 해왔으니까 파이팅 하자.
수능 화이팅! 어, 수능 화이팅!
수능을 응원합니다. 선배님들 수능 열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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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능 화이팅! 선배님들 이공이사 수능 화이팅! 선배님들 수능 화이팅!
이공이사 수능 화이팅!
수능 화이팅!
수능 만점 열정 열정 열정. 성적 만점을 위해서 셀프원 열정 열정 열정.
얘 혼자 말하면 돼. 시작.
하나, 둘, 셋. 얘들아 수능 잘 봐. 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
선배님들의 이공이사 수능을 학생회가 응원합니다.
돌아서지 마요. 쉼없이 달려가요. 노래가 멈추지 않도록.
어, 오늘 후배들의 기반는 이 행사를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다 같이 박수! 네.
행운을 빌어요. 빛나기 시작한 별, 세차게 부는 바람, 눈물은 흘리지 않을게. 굿바이. 오랜 시간이 흘러 쓰러질 듯 벅찬 날, 이 서툰 노래가 닿기를. 긴 여행의 날들 끝없는 행운만이 그대와 함께이길.